영탁는 이십오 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에 가수로 데뷔한 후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해온 깊은 내공을 가진 가수입니다. 그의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노래 실력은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특히 오른쪽 두 번째 눈 밑의 주름은 그의 대표적인 매력 포인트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영탁가 서울에 새로운 세컨드 하우스를 마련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의 관심을 한껏 끌었습니다. 그는 이 집에서 결혼 후 신혼생활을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혀 팬들을 더욱 설레게 만들었죠. 이번 소식을 통해 그의 수입과 현재 거주 중인 인천 송도의 집, 그리고 새롭게 마련한 서울의 세컨드 하우스에 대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탁는 오랜 무명 생활을 거친 후 트로트로 전향하면서 형편이 나아졌고 그로 인해 인천 송도로 이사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거주지인 송도의 아파트는 방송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는데 바로 송도 팔십구에 위치한 호반 베르디움 에듀시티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공개되며 처음으로 팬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널찍한 거실과 깔끔하게 정돈된 주방, 아늑한 침실 등 집 안 곳곳에 그의 세심함과 깔끔한 성격이 묻어났습니다. 방송을 본 미운 우리 새끼의 어머니들은 남자인데도 집이 이렇게 깔끔하다니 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방송에서 영탁의 집을 방문한 영탁은 거실과 주방을 둘러보며 형, 정말 성공했네? 티비가 두 대나 있어 라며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영탁의 거실과 주방은 넓고 쾌적했으며 주방 쪽에 큰 창문이 있어 더욱 밝고 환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거실의 아트월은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냈고 주방의 현대적인 조명과 잘 배치된 냉장고, 김치냉장고는 주부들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한 구조였습니다. 영탁의 생일에는 송도 인근 버스 정류장에 그의 생일을 축하하는 팬들의 포스터가 붙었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져 그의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영탁가 인천 출신이라는 것은 많은 팬들이 아는 사실이지만 그가 처음 서울에 올라왔을 때는 보증금 이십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짜리의 작은 집에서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 작은 월세 집에서 꿈을 키우며 생활을 했는데 집이 워낙 열악해서 벼룩이 몸에 오르는 것이 느껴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그는 노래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수많은 무명 시절을 견뎌내며 마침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최종 육 위를 차지한 이후로 크게 바뀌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국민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고 지금의 송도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었죠. 이 아파트는 평수가 서른네 평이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시가는 약 칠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그의 생일날에는 송도 인근 버스 정류장에 그의 생일을 축하하는 팬들의 포스터가 붙어 화제를 모았습니다. 송도에 많은 연예인이 거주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영탁을 향한 팬들의 사랑은 특히나 뜨거웠습니다. 영탁은 송도에 거주하면서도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며 수입을 쌓았습니다. 그의 주요 수입원은 앨범 판매, 행사 출연, 방송 출연, 그리고 씨에프 출연인데요. 최근에는 다양한 씨에프에 등장하면서 연예계에서 더욱 확고한 위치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의 씨에프 출연료는 일 년에 약 이억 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해에 두 편의 씨에프에만 출연해도 사억 원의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셈이죠. 행사 출연으로도 일 년에 약 십억 원을 벌고 있으며 앨범 판매와 방송 출연으로 추가적인 수입이 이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는 일 인 기획사를 운영하고 있어 수입 분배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물론 세금이 큰 부분을 차지하겠지만 세금을 제외하고도 영탁은 매년 오억에서 십억 원 정도의 순수입을 벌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 영탁가 이번에 서울에 마련한 세컨드 하우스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가파도를 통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빌라 형태의 이 집은 우드톤의 인테리어로 꾸며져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집 곳곳에는 팬들이 보내준 액자와 팬아트로 가득 차 있었는데 마치 영탁 박물관을 연상케 할 정도로 그의 팬사랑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거실에는 영탁의 등신대까지 놓여 있어 그가 팬들의 사랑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영탁은 이곳에서 결혼 후 신혼생활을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며 새로울 미래를 꿈꿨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처음 서울에 올라와 살던 집은 정말 열악했어요. 벼룩이 몸에 올라오는 것이 느껴질 정도였죠. 그가 거쳐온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한때 가수로서의 길이 실패로 돌아가자 생계를 위해 수영 강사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수영 전공자도 아니었지만 아이돌 가수 출신으로 수영장에 도전장을 내밀었고 어머니들의 요청에 따라 오전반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영탁은 어머니 팬들과의 소통과 대화 방법을 익히게 되었고 이는 현재 그가 팬들과 교감하며 진정한 사랑을 나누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탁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겪어온 역경과 극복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 결승에서 그가 부른 역전 인생은 마치 그의 삶을 노래로 표현한 듯하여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탁의 성공은 기다려온 팬들에게 마치 사이다처럼 통쾌한 감동을 선사했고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의 팬들은 민호특공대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들의 응원과 격려는 영탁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영탁은 이런 팬들의 사랑에 대해 제가 노래하는 이유는 바로 팬들 덕분이에요. 그분들의 응원과 사랑이 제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는 힘이 되어줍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팬들과 진정한 교감을 나누며 그들에게 아들 같은 편안함과 왕자님 같은 설렘을 동시에 선사하는 매력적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매력은 단순히 외모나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고 오랜 무명 시절을 버티고 극복한 그의 삶 그 자체에 담겨 있습니다. 현재 그의 세컨드 하우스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영탁은 여전히 겸손하게 자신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결혼을 꿈꾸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지만 그가 걸어온 길을 생각해보면 결혼은 아직 먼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인기가 절정일 때는 눈이 높아지기도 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 그가 전하는 진심이 계속 전해지기를 기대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탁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진정한 소통을 나누며 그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그의 성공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에게 통쾌한 감동을 주었고 그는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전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영탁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